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로봇 오작동과 순식간에 일어나는 사고. 인공지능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로봇에 대한 관심이 늘어난 만큼 로봇 자동화 시스템의 도입도 가속화하고 있으며 다양한 산업군은 물론 우리의 일상 속에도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카페나 치킨집 등 다양한 곳에서 로봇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작동이 잘 되는지 현장을 지켜보는 일은 중요하지만 사람이 계속하기에는 피곤하고 어려운 일입니다. 이지AI 로봇 모니터링으로 사람과 산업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이지AI 로봇 모니터링은 비전 카메라로 로봇을 지켜보면서 조리하는 과정에 문제가 발생하면 포착해서 알려주는 모션 장애감지 모니터링을 합니다. 완성된 메뉴의 포지션 장애감지 모니터링도 가능합니다. 작업자의 잘못된 작동으로 고장 조짐이 보인다면 포착해서 미리 예방하는 앱 작동 장애감지 모니터링이 있습니다. 작업자가 위험지역에 진입하는 경우 이지AI 모니터링 서비스로 실시간 화면을 전송하고 안전 및 위생을 관리하는 조치를 취합니다. 화재가 발생하는 경우 이지AI 로봇 모니터링은 재난안전상황실에 실시간으로 화면을 전송해 화재 상황을 알립니다. 상황실은 일일구와 공조하여 빠르게 불꽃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제 혼자 일하는 사장님들도 로봇 오작동으로 인한 사고 걱정 없이 로봇에게 맡길 수 있습니다. 이지AI 로봇 모니터링으로 안전한 근무 환경을 조성해보세요.